아짜. 안녕하세요, 빼박입니다. 오늘은 헬스포츠의 링스틴드 슈퍼라이트 투 제품을 들고 왔고요. 제가 이 제품은 두어 차례 사용을 해봤고요. 지금 그래서 장단점 그리고 특징에 대해서 좀 몇 가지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상당히 덥네요. 완전히 봄 날씨인 것 같고요. 지금 그 이전 캠핑을 갔을 때, 백패킹을 갔을 때 링스틴드가 거의 비를 맞은 것처럼 그렇게 젖었었는데 오늘 이 날씨에 이렇게 또 건조를 시켜주면 상당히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러면은 전체적인 텐트의 특징들을 좀 말씀드릴게요. 텐트 구성품부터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이너 텐트와 플라이가 들어있는 헬스포트 링스틴드 슈퍼라이트 투의 본체 파우치고요. 그 옆에 있는 거는 디에이씨 폴대가 빨간색과 노란색 이렇게 두 개로 들어있는데요. 빨간색은 메인 폴대라고 보시면 되고, 노란색은 이제 발 부분, 아랫부분에 끼워주는 서브 폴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 개의 폴대가 들어가게 되고, 그리고 또 그 옆에는 팩 파우치가 있는데요. 팩은 지금 열 개의 팩이 지금 들어가 있고, 이 옆에 있는 거는 지금 링스틴드 투라고 적혀 있고, 이게 footprint거든요. Footprint는 이렇게 별도의 파우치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지금 본체 파우치에 다 같이 넣어서 다니면 좋겠지만 어, 이게 제가 테스트를 해봤는데 정확히 안 들어가더라고요. 이 파우치, 본체 파우치가 너무 타이트하게 만들어져서 만약에 이너하고 플라이하고 같이 이 footprint까지 체결을 시켜 놓으면은 여기에 한 번에 안 들어가서 조금 번거롭지만 이렇게 나눠서 다녀야만 할 것 같더라고요. 네.
지금 또 보시면 와, 모래먼지하고 이렇게 잔디가 이게 실리콘 코팅되어 있는 재질이다 보니까 정전기가 엄청 심해서 그런 것 같아요. 정전기가 엄청 심해가지고 지금 죄다 달라붙습니다. 나중에 보관하고 사용하시기에는 좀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보통 footprint는 앞뒷면이 따로 구분이 안 되는 걸로 아는데, 이 제품의 경우는 여기서 보시면 facing up이라고 해서 이 태그가 붙어있는 쪽을 위로 올려서 설치를 하라고 이렇게 마크가 돼 있네요. 이런 부분은 참 디테일이 좋은 것 같아요. 사소하지만. 폴대를 조립을 하고 삽입을 하려고 보니까 지금 이렇게 빨간색으로 메인 폴대가 들어가는 슬리브에 빨간색 폴대를 끼우라는 이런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슬리브 안에 폴대를 밀어 넣어 줄게요. 폴대를 다 밀어 넣었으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폴 컵이 있어요. 그래서 이 폴 컵에다가 끝을 딱 맞춰서 넣어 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동일하게 이렇게 노란 색깔로 슬리브에 마크가 되어 있거든요. 이 노란 색깔로 마크되어 있는 부분에 아까 조립해 주셨던 노란색 폴대를 슬리브 안으로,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로 다 밀어 넣게 되면은 이렇게 작은 폴 컵에다가 끝부분을 넣어서 조립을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 링스틴드 슈퍼라이트 이 제품은 터널식이다 보니까 비자립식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헬스포트 링스틴드 슈퍼라이트 투 제품의 피칭이 완료가 됐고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조금 가오리 형태처럼 좀 생겼어요. 저 머리 부분이 상당히 넓고 아래 다리 부분이 상당히 좁아지면서 이런 가오리 같은 형태를 좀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색상이 참 이쁜 것 같아요. 색상이 블루라기보다 그린에 가까운 블루? 그린에 가까운 블루 색상인데 상당히 인상적이고 디자인하고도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이렇게 헬스포트 링스틴드 슈퍼라이트 투 이름이 써있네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입구가 양면으로 이렇게 두 곳이 동일하게 나 있고요. 그래서 어느 쪽으로든 출입을 자유롭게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상당히 좀 편리한 부분인 것 같고, 전반적인 사이즈를 먼저 좀 말씀을 드리면 메인 폴대가 들어가는 가장 넓은 부분이 지금 이 미터 이십 정도 되고요. 전체 길이가 이백오십, 이 미터 오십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너 텐트는 가장 길게 가로 길이가 지금 이 미터 삼십이고 폭은 백십 정도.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 이 인용인데 백십이면 사실 제가 그간 리뷰했던 제품들보다도 좀 좁은 편이에요. 그래서 이건 확실히 좀 혼자 쓰셔야 될 것 같고, 남성분들은 진짜 두 분이서 쓰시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높이 같은 경우 지금 메인 폴대가 들어가는 부분이 가장 높거든요. 여기가 지금 백오 정도, 백오면 플라이, 가장 높은 플라이 부분이고, 이너 텐트 같은 경우 높은 부분이라고 해도 구십오밖에 안 나와요. 일 미터도 안 나오는 높이라서 일반적으로 백패킹 텐트, 이너 텐트가 한 백 정도 나오니까 그거보다도 좀 더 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발 쪽 부분, 아래쪽 가장 좁은 부분은 외부에서 플라이 높이는 오십 정도, 그리고 이너는 삼십 정도, 삼십 센티미터네요. 상당히 좁죠? 그래서 딱 진짜 저도 이제 몇 번 써봤지만 안에서 거주 공간이 좁아요. 그래서 뭔가 활동을 적극적으로 하시기에는 좀 어려움이 있고, 어, 잠자는 용도, 잠자는 용도로만 딱 좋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슈퍼라이트 투예요. 엄청 가벼운 제품이고요. 풀 패킹을 해도 일 점 오 킬로미터, 아니, <laughs> 풀 패킹을 해도 일 점 오 킬로그램 밖에 안 나갑니다. 슈퍼라이트라는 이름에 걸맞죠? 예, 저도 완전 초경량으로 다닐 때 쓰기에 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아서 만족하고 쓰고 있습니다. 지금 footprint가 전실까지 커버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폭이 오십오예요. 그래서 오십오 센티미터로 보시면 되고, 웬만한 백팩이나 어, 신발, 등산화 같은 거 놓고 쓰시기에는 충분한 공간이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디자인적으로는 정말 최상이에요. 디자인적으로 봤을 땐 정말 이만한 백패킹 텐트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나 지금 헬스포츠도 힐레베르그 제품과 비슷하게 실리콘 코팅을 쓰고 있더라고요. 실리콘 코팅 방법을 쓰고 있어서 상당히 이 플라이도 얇고 비닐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푸, 어, 보통 텐풍이라고 이제 밤에 많이들 찍으시잖아요. 조명 켜놓고 찍으실 텐데 그때 보시면 텐풍이 상당히 사진이 이쁘게 나와요. 저도 몇 장 찍어서 아마 이 영상 올릴 때 같이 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ventilation 같은 경우 지금 이너 쪽에는 특별히 ventilation은 없고요. 지금 보이시듯이 이너의 주출입구의 하단부는 면으로 막혀 있고 그 위쪽이 이제 메쉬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ventil을 대신하는 것 같고, 저쪽 하단부에 보시면 또 저렇게 메쉬망으로 만들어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이제 ventil 기능을 좀 가져오는 것 같고요. 플라이 쪽에서는 지금 이 위로 보시면 여기가 헤드 부분이거든요. 헤드 부분에 헬스포트 로고와 함께 이렇게 ventilation 기능을 갖추고 있어요. 그래서 두 곳이 뚫려 있고, 근데 사실 기능적인 측면에서는 완벽하게 ventilation이 잘 된다라고 보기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지금 이너랑 연결된 부분도 없고 외부 플라이 쪽에서만 저렇게 vent 기능을 갖추고 있고, 이쪽 지금 여기는 이제 발 부분 하단부인데 이렇게 플라이가 덮고 있지만 그 안쪽으로는 이제 메쉬망이 처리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또 통해서 이제 공기, 공기 순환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설계를 한 것 같습니다. 이너 쪽을 한번 보시면 이너 쪽으로는 메쉬 주머니가 이렇게 이너 쪽 안쪽에 머리 부분에 이렇게 메쉬 주머니가 두 개, 양옆으로 두 개가 만들어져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제 그냥 내부 포켓으로 가볍게 쓰시면 되고요. 이 위쪽으로는 특별히 뭐가 없어요. 구성품이 뭐가 없고 이렇게 고리가 두 개가 딱 설치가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두 개가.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랜턴 같은 거 걸어 놓고 쓰시면 되겠습니다. 딱 가이라인은 세 곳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세 개의 포인트를 하나의 가이라인으로 묶어서 지금 잡아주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가이라인이 묶여 있는 데가 지금 헤드 쪽으로 두 곳, 귀죠. 귀, 귀 생긴 것 같이 생겼는데 이쪽으로 이제 벤틸이 있고 그 옆으로 가이라인이 이런 식으로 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이라인은 메인 폴대 양옆으로 두 개가 있고 발 부분에 아까 보셨던 하나가 있고요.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 아무래도 초경량이에요. 장점으로는 무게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풀 패킹을 해도 일 점 오 킬로그램 미만, 스펙상으로 일 점 사오 킬로그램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데 초경량 백패킹 텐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더군다나 스펙상으로 이 인용입니다. 뭐 물론 이너 텐트가 다소 비좁아서 성인 남성 두 분이 쓰시기에는 부족함이 있지만 스펙상으로 이 인용 텐트라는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가볍다라는 거 좀 큰 장점인 것 같고요. 단점으로는 공간의 비효율성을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가오리 형태라서 조금 디자인적으로는 상당히 괜찮아요. 제가 보기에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드는데 가오리 형태라서 지금 공간면으로 봤을 때는 비효율적이에요. 지금 제가 안에 들어가서 좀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앉았을 때 허리를 완전히 필 수가 없어요. 가장 높은 부분에 앉아도 허리를 완전히 펴서 앉기가 힘들고요. 이너 텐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너 텐트의 가장 높은 부분이 구십오 센티미터 밖에 안 돼요. 일 미터가 채 안 되기 때문에 앉으셨을 때 머리가 좀 닿을 수 있다는 거, 이런 건 좀 많이 불편할 것 같아요. 이게 가장 큰 단점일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하나 단점은 어, 이거는 제 기준에서 말씀드리는 단점인데 피유 코팅보다 이렇게 헬스포츠나 힐레베르그가 실리콘 코팅이 돼 있다 보니까 금방 젖는 느낌이에요. 어, 그러니까 내수압은 이천 밀리미터 정도로 표기가 돼 있어서 내수압 스펙상으로는 충분하다고 생각은 되나 이슬이 어느 정도 내리면 이 플라이가 다 젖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만 이제 이너랑 닿아도 조금 축축해지는 그런 단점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조금 저렴한 제품들이 피유 코팅을 사용을 하는데 그런 피유 코팅이 돼 있다 보면 완벽한 코팅이라서 무게는 좀 더 나가는데 방수 처리는 이런 것보다, 이런 텐트들보다는 훨씬 더 좋지 않나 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그 부분은 개인적인 저의 생각이니까 네, 사용하시는 분들께서 직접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큰 특징, 장점은 디자인인 것 같아요. 지금 색깔도 그린 비슷한 블루 색상, 이렇게 참 고급스러워 보이고요. 제 기준에서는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이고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디자인도 가오리 형태로, 터널형 가오리 형태로 딱 이렇게 생긴 게 상당히 예뻐 보입니다. 제 눈에는 상당히 예뻐 보이고 어딜 가나 좀 튈 것 같아요. 이렇게 좀 백패커들, 저희 뭐 많이들 아시잖아요. 그런 백패킹 성지 이런 데 가면은 사람들 엄청 많잖아요. 그런 데서 이제 이런 텐트들 치고 계시면은 남, 나는 남들과 좀 다르다 이런 거 좀 <laughs> 뽐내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냥 괜한 저의 허세입니다, 그거는. 네. 한번 제가 누워서 이 실내 공간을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누워서, 네, 이렇게 누워 있을 수 있고, 머리 공간은 확실히 누웠을 때 머리 쪽은 길이는 충분해요. 근데 이제 딱 이쪽 공간만 넓고 이쪽 다리는 상당히 비좁다라는 거, 그런 부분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여기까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최대한 제품에 대한 설명은 좀 드린 것 같아요. 좀 제 모습이 웃기게 나오겠죠 지금? 나가서. 네, 음, 그래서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옆에서 지금 공사를 열심히들 하고 계셔가지고 최대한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힐레베르그의 다른 다양한 백패킹 텐트들을 제품 리뷰를 통해서 좀 소개해드리고자 하니까 다음에도 제 채널 오셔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아우, 눈부셔.